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용서라는 것이 어려운 주제이고 용서라는 말을 듣기만 해도 알러지가 올라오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 용서를 해야 한다라는 것보다는 제가 살아오면서 느꼈던 경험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제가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것에 대해서 두 가지를 깨달았는데요. 첫 번째는 그 사람이 그럴 능력밖에 되지 않아서 그랬구나. 그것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구나 라는 것을 이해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갈등을 겪는 대상이 부모님하고 배우자인데요. 어렸을 때 부모님이 나한테 못해준 것에 대해서 원망을 가지고 있고 결혼을 한 뒤에는 배우자에 대해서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데요. 그런 일을 당할 때는 답답하고 화나고 그런 일이 많지만 시간이 지나서 멀리서 가만히 바라본다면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더라고요. 만일 그 사람이 더 성숙한 사람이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겠지. 하지만 그 사람이 알고 있는 것, 그 사람의 영적인 성숙도는 그게 최선이었던 거야. 그 사람이 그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던 점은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내가 불쾌함을 겪었던 그 순간만 놓고 본다면 그 사람이 나에게 잘못을 했고 내가 불쾌했고 그 상황만 느껴지는데요. 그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살아온 내력을 쭉 돌아본다면 그 사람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 사람은 이런 이런 환경에서 자랐고 이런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어. 그런 상황에서 저 사람은 이렇게밖에 행동할 수 없었던 거야. 그것은 나에 대해서 그렇게 했다기보다는 저 사람이 원래 그런 모습을 가진 사람이었던 거지. 특별히 나라는 존재를 무시해서 그렇게 행동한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의 행동은 그 사람 자신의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성서에서는 예수님이 이런 기도를 하게 되죠. 주여 저들을 용서하소서. 저들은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박해하는 사람들이 영적으로 무지하고 미성숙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주었던 것입니다. 그 사람의 존재 자체는 사랑한 것인데 그들의 무지함에 대해서 연민을 느꼈던 것이고요. 그것에 대해서 신의 자비를 빌었던 것입니다. 내가 우리 부모님을 어떻게 용서해야 되나, 나의 배우자를 어떻게 용서해야 되나, 내가 미워하는 사람들은 아주 많은데 어떻게 용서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부모님이든지 배우자이든지 또 다른 누구든지 그 사람들이 나에게 했던 것은 그게 그 사람들의 최선이었던 것입니다.
더 성숙한 사람이었다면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겠죠. 하지만 그들도 미성숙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는 완벽한지 나를 돌아보세요. 나도 미성숙하거든요. 내가 미성숙한 모습을 가지고 있고 나도 다른 사람들에게 실수를 종종 하고 그런 모습을 생각해 본다면 다른 사람의 미숙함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나의 감정이 변화해야 돼요. 그 사람을 적으로 인식하고 있을 때는 계속 미워하는 마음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이 살아온 과정을 쭉 돌아보면서 그 사람도 참 힘들게 자랐구나, 좀 안타까운 사람이구나, 이런 마음이 들면 연민의 마음이 솟아오릅니다. 상대방을 연민의 시각으로 바라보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왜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 여러 맥락 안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맥락이라는 것이 영어로 context라고 하잖아요. 텍스트는 단순한 내용이라고 한다면 context는 그 내용들, 이야기들 사이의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살아온 모습 전체를 통찰해서 보았을 때 그 순간 나한테 잘못한 것뿐만이 아니고 그 사람의 삶 전체를, 그 맥락을 보게 되고 그 안에서 안타깝게 여기는 마음이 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제가 부모님을 용서하기라는 영상도 올린 적이 있는데요. 부모님도 나와 같은 입장이었다는 것을 돌아본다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부모님도 나처럼 그 부모님으로부터 상처를 받고 자랐고 그것을 해결하지 못하고 그것을 나에게 물려주었구나. 그것을 이해하게 되고요. 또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지켜본다면 나 또한 내 마음의 힘든 점을 내 아이에게 물려주고 있구나. 나의 부모님도 나처럼 어쩔 수 없는 면이 있었겠구나. 우리가 모두 미성숙한 면이 있지만 그런 삶을 통해서 또 배움을 얻어가는 과정이구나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배우자가 나에게 잘못한 점이라든지 미성숙한 점이라든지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굉장한 배신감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마음을 좀 내려놓고 보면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저게 저 사람의 최선이구나. 저 사람이 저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한 것이구나 라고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 주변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불쾌함을 느낄 때 저 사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나에게 이렇게 했다. 나를 괴롭히기 위해서 저 행동을 했다. 이렇게 느끼기가 쉬운데요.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대부분의 경우에는 의도를 가지고 있다기보다는 자기 자신이 원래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자영업을 하는 경우에는 다양한 고객을 보게 되는데요. 똑같은 서비스를 해주더라도 어떤 고객은 고마워하고 밝게 인사하는데 어떤 고객은 사소한 문제로 화를 낼 수도 있어요.
그것은 이 서비스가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는가는 나와 관련이 있을 수도 있지만 그보다는 그 사람 자신의 모습을 표현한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합니다. 어떤 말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든지 자기소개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예의 바르게 행동하는 사람은 나는 이런 사람입니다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이런 사람은 나는 이런 사람이에요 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내가 어린 아이 때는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 그렇게 객관적으로 통찰을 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은 것인데요. 이제 내가 나이가 들었으니까 새롭게 바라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아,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구나. 저렇게밖에 할 수 없는 상황이었구나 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했다, 저게 옳은 모습이다 라는 것이 아니고요. 저 사람은 이런 경험을 겪으며 이런 맥락 안에서 살아왔기 때문에 저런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타인을 객관적으로 본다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내 입장에서 본다면 저 사람이 나에게 잘못했다 이것만 보이지만 하느님의 시각으로, 제삼자의 시각으로 내려다 본다면 새로운 통찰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자식이 두 명이라고 한다면 두 아이가 싸우고 있을 때 얘 입장에서만 보게 되진 않죠. 양쪽 말을 다 들어주게 되잖아요. 얘 말도 들어주고 얘 말도 들어주고, 아, 너는 그랬을 수도 있지. 아, 너도 그랬을 수도 있어. 둘 다 이해가 된다. 하지만 서로 좀 양보하지 않을래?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느님의 입장에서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내 입장에서 보면 저 사람이 잘못한 점만 보이지만 신의 입장에서 보면 그 가해자든지 피해자든지 둘 다 소중한 신의 자식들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에고의 입장에서 보면 내가 화가 났어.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밖에 안 느껴지지만 그 에고의 단계를 넘어서기 위해서는 그 잘못을 볼 것이 아니고 존재 자체를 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존재를 느끼듯이 저 사람의 존재를 느껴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사람을 사람으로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그 존재 자체를 느낄 수 있을 때 그 안에서 나와 동등한 내면의 신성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하나의 인격체로 바라볼 수 있을 때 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 연민의 마음을 가지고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 비판을 하는 것이 무조건 나쁘다는 뜻은 아니거든요. 상대방이 잘못한 것을 정당하게 지적을 할 수도 있고 사회적으로 비판이 많이 필요한데요. 그것이 어떤 마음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가가 중요합니다. 내가 저 사람을 미워하고 공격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고 있는가, 아니면 저 사람을 인격체로 존중하고 있는 상태에서 말하는가, 그게 굉장히 다르거든요.
내가 상대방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면 지적을 하더라도 좀 더 온화하게, 평온하게 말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말한다면 상대방도 그렇게 기분 나쁘지 않을 것입니다. 비판인가 비난인가, 그게 나의 감정 상태를 보고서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화가 나서 부글부글 끓는 마음으로 상대방을 지적을 한다면 그것은 아무리 옳은 소리를 하더라도 나의 감정을 쏟아붓는 것밖에 안 되고, 부정적인 감정을 가지고 하는 말과 행동은 카르마를 불러오게 됩니다. 내가 그 사람과 비슷한 실수를 할 수도 있고 그때는 입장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온화한 마음으로 하는 지적과 조언은 카르마를 만들지 않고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그 사람이 잘한 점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그 사람이 잘못한 면만 보일 수가 있는데요. 내가 거기에 몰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 화가 나면 좀 심호흡을 하고 나의 마음을 좀 내려놓고 한 발짝 떨어져서 바라본다면 그 사람이 잘해준 일들도 많이 생각이 날 거예요. 부모님이 나에게 힘들게 한 점도 있었지만 고생하시고 힘들게 사셨고 나를 위해 희생하신 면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따져본다면 감사한 마음이 들 수 있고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배우자에 대해서도 저 사람이 살아오면서 노력했던 점, 잘했던 점, 고마웠던 점, 그런 것들을 한번 쭉 살펴보시라는 거예요. 생각을 해보든지 글로 써본다면 의외로 저 사람이 장점이 많은 사람이구나, 나에게 고마운 행동을 많이 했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나는 저 사람이 나한테 잘해준 것에 대해서는 별로 고마워하지 않고 저 사람이 잘못한 일에 대해서만 계속 잔소리를 하고 있다는 거죠. 저도 좀 그런 사람에 속했는데 최근에 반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피해자 의식에 사로잡혀 있다는 것이 굉장한 속박이에요. 우리의 정신이 자유롭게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데 그 피해자 의식에 사로잡힌 상태에서는 계속 그것만 보이는 거예요. 저 사람은 잘못했고 나는 힘들었고 나는 선량하고 저 사람은 못된 사람이고, 이 구조 안에서만 항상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사람들을 왜곡된 시각으로 바라보니까 내 마음만 힘들어지고 사람들을 계속 미워하게 되고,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 보면 실제로 주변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인연들만 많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 단계의 의식에 사로잡힌 사람들의 눈에서 보면 분명히 그게 백 퍼센트 옳은 것으로 보이거든요. 저 사람이 분명히 잘못했어. 그것은 백 퍼센트 옳지 않아? 어떻게 피해자 의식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할 수 있지? 그런데 그 의식에서 벗어나서 보면, 한 발짝 떨어져서 보면 그게 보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달팽이가 자기 집으로 쏙 들어가고 쏙 들어가고 이런 것처럼 계속 피해자 의식 안으로 들어가고 들어가고 반복하는 것을 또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 행동을 그만두기 위해서는 깨어나서 알아차림을 하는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또 저 사람을 적으로 규정하고 미워하고 피해자의식에 사로잡히려고 하고 있네 라는 것을 스스로가 바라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의 경우에는 부모님이 피해의식이 많은 분이었고 특히 어머니가 그랬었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런 모습을 배우고 자란 것이에요. 오랫동안 그런 피해의식에 사로잡혀 있었고 지금도 피해의식에서 백 퍼센트 벗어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졌어요. 아, 내가 지금 또 이런 생각하고 있네? 라는 것을 순간순간 인식을 하는 거죠. 그런 생각을 하려고 할 때 잠깐 생각을 돌리는 거예요. 꼭 이렇게 생각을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니지. 이렇게 볼 수도 있지. 저 사람의 입장은 이럴 수도 있지 하고 역지사지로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피해자 의식에 사로잡혀 있고 다른 사람을 지적하고 트집잡고 공격하고 이런 마음이 자꾸 나오는 것은 왜 그럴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여러분이 잘 아시듯이 사람이 다른 사람을 대하는 모습은 다 자기 내면의 이야기예요. 내가 나를 대하는 모습을 투사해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것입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아끼는 사람은 다른 사람도 존중하는 것이고요. 내가 나를 미워하고 자기 혐오가 심한 사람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계속 지적하고 트집잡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사주로 보면 금일간에 해당이 되는데요. 금에 해당하는 성질이 있어서 그런지 자꾸 다른 사람의 잘못을 지적하고 비판하면서 바라보는 이런 시각이 되게 강하고 그걸로 고생을 많이 해왔어요. 저 사람은 이게 옳아, 이것은 옳지 않아, 이건 뭐가 문제야, 이런 것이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그런데 최근에야 그것을 알게 된 거예요. 저 사람이 이런 문제에 대해서 단점이 있든지 실수를 하든지 우리가 그것보다는 그 사람에 대해서 고마운 점, 감사한 점에 대해서 더 크게 보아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단점이 있고 미성숙한 점이 있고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쪽에 집중할 것인지 저쪽에 집중할 것인지 그 차이일 뿐입니다. 그 사람이 노력했던 점, 그 사람이 고마운 점에 대해서 집중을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사랑의 시선으로 바라본다는 것이고요. 그 사람이 잘못한 점만 바라보고 비난을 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미워하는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에요. 즉, 그 사람이 잘못했냐 잘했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애초에 나의 마음이 어떤 사람을 또는 어떤 존재를 사랑의 마음으로 보는가, 증오의 마음으로 보는가, 그 두 가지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나 자신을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않는가에 달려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고 상처를 주고받으면서 살아가는 가장 근본 원인은 자기 사랑의 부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사랑이나 타인 사랑이나 구분이 없는 것이고요. 우리의 의식에서는 똑같은 하나의 사랑입니다. 나는 못난 존재야, 부족한 존재야, 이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생각이 나에게도 상처가 되고 다른 사람에게도 상처를 주는 것입니다. 내가 부족한 존재라고 여기는 것은 내가 나라는 것을 에고밖에 모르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이 겉에 드러난 껍질, 여러 가지 조건만을 보고서 사람을 평가한다면 나는 부족한 존재야 라고 느껴질 수밖에 없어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겉으로 드러난 모습을 보기 때문에 너는 뭐가 잘못했어, 너는 이것 좀 고쳐야 돼, 이런 생각만 계속 드는 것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눈을 감고 고요하게 앉아서 바라본다면 가슴으로 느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슴에서 바라볼 때에는 사람들의 겉모습이 아니고 내면의 모습이 느껴지게 되는 것이에요. 나 자신에 대해서도 나의 내면을 느낄 수가 있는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서도 그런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 아닌 내면의 존재 자체를 이해할 수 있을 때 모든 문제가 풀리는 것입니다. 어떤 존재에 대한 사랑, 있는 그대로 소중하구나라는 이 느낌, 이것을 깊이 묵상을 하셔야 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게 느낄 수 있고 다른 사람 또는 자연에 있는 물건들에 대해서도 골고루 다 그렇게 느낄 수가 있어요. 제가 영성적으로 깨어나게 되면서 그런 점에서 많이 바뀌었는데요. 나의 마음에서 존재에 대한 사랑, 그런 마음으로 바라본다면 더럽다거나 추하다거나 징그럽다거나 이런 게 보이지 않는 것이었어요. 사람들이 싫어하는 발이 많은 벌레라든지 파충류라든지 뭐 카크로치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도 저는 이 사람의 아기를 보는 것처럼 사랑스러운 마음이 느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바라보면 세상이 다 아름답게 보이는데요. 항상 그런 게 아니고 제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습이 있잖아요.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던 모습들, 습관들, 그런 것을 다 버릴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잠재의식 안에서 행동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었어요. 남편에 대해서 미워하고 나쁘게 바라보는 그런 생각이 올라온다든지 또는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나쁘게 보려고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제가 예전에 방식대로 살고 있다는 것이었죠. 하지만 제가 새롭게 깨달은 것들은 그런 것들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의 방식, 피해자 의식을 가지고 두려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방어하고 불안해하며 살아가던 모습, 꼭 그게 아니더라도 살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마음이 평온할 때 바라본다면 다른 사람의 행동에 대해서도 그럴 수도 있겠지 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방법에 대해서 지금까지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그 사람이 살아온 맥락을 보면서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바라보면 연민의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 사람이 잘못한 일에만 몰두할 것이 아니고 그 사람이 열심히 노력한 일, 고마운 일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본다면 새롭게 통찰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내가 피해자 의식에 매몰되어 있는 것은 아닌지 순간순간 알아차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한다는 것은 곧 나 자신에 대해서 그렇다는 뜻이고요. 나의 내면에 깊은 곳에 있는 존재 자체를 느낄 수 있을 때, 그리고 다른 사람의 존재를 느낄 수 있을 때, 우리가 그 존재에 대한 사랑을 키우게 되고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사랑할 수가 있다면 그 사람의 실수에 대해서도 좀 더 너그럽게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 간의 갈등의 문제는 누가 누구에게 잘못했다 이런 것을 따지는 것보다는 우리가 자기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그리고 상대방을 얼마나 사랑하는가, 그런 것에 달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은 기승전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